제약회사에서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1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개발 비용, 실험 비용을 따지면 한 1,000억 정도가 들어간대요. 근데 그 정도 막대한 시간, 막대한 금액을 투자하고 제약회사에서 정말 개발하고 싶은 제약회사들마다 개발만 되면 대박이 날 만한 영양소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이돌핀이라는 영양소예요. 이 다이돌핀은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 엔돌핀 다 아시죠? 엔돌핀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엔돌핀이 약 4,000배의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게 다이돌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다이돌핀은 다른 것처럼 음식물을 섭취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고 비타민처럼 햇빛 쐰다고 생성되는 게 아니래요. 다이돌핀은 언제 만들어지냐면 큰 깨달음을 내가 얻었다든지 아니면 인생에서 진한 감동을 내가 받았을 때 그때 생성되는 게 바로 다이돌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내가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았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감동을 받았어요. 그럼 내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엔돌핀보다 4,000배가 더 많은 다이돌핀이 나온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엔돌핀을 뛰어넘는 다이돌핀을 주님께서 충만하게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엔돌핀을 뛰어넘는 다이돌핀을 주실 때 그냥 주시는 건 아닌 거잖아요. 우리의 예배의 자세가 바르고 특별히 예배의 표정이 주님 보시기에 환하고 밝을 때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이돌핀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환하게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축복하면서 말씀 나눌까요? 얼굴만 봐도 은혜입니다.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안준태 집사님, 영범이랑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뒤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한번 우리 인사할까요? 얼굴만 봐도 은혜입니다. 네. 김광수 성도님도 앞에 계신 부모님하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주님께 은혜 받을 얼굴을 하게 하실 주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한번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요, 내 자세가 은혜가 받을 수 있는 자세, 내 표정이 은혜가 받을 수 있는 표정이 될 때, 그럴 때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평소에 드리는 예배도 중요한데 정말로 내가 간절할 때가 있잖아요. 인생 살다 보면은 예배 한 번이 그렇게 간절할 때가 있어요. 말씀 한 시간이 그렇게 간절할 때가 있어요. 내가 한 소절의 찬양, 한 번의 기도가 너무나 간절할 때가 있어요. 어쩌면 그럴 때 주시는 은혜가 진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군대를 갔을 때 제 한 고향 친구, 어렸을 때부터 쭉 같이 자랐던 친구가 신병교육대 취사반장이었어요. 저는 입대한 지 이틀 됐고 그 친구는 제대를 열흘밖에 안 남았고, 그러니까 그 친구는 말년병장이고 저는 입대한 지 이틀 됐고, 점심 먹고 저를 불렀는데 한숨을 푹 쉬면서 너 군생활 어떻게 할래? 근데 제가 진짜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고향 친구가 제 손에다가 2만 원을 쥐어줬어요. 고참들이 달라고 해 절대 뺏기지 말고 꼭 가지고 있다가 필요한 데 쓰라고. 그 당시 병장 월급이 9,000원 안 되니까 신병교육 때 훈련병한테 2만 원은 굉장히 큰 돈인 거잖아요. 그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갔습니다. 예배 시간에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은퇴하신 연로한 목사님이셨는데 설교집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란 듯이 올라오셔서 설교집을 피시더니 설교 시간에 처음부터 끝까지 설교집을 줄줄줄 그냥 읽으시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잘 됐죠. 피곤한 참에 코 골고 잘 자는데 신기하죠? 저는 그냥 설교집을 읽어주시는데 그 설교집에 나오는 내용 한 절 한 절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진부한 설교집 내용이 은혜가 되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야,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에스라가 수문앞 광장에서 그 재미없는 율법서를 낭독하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슴을 치고 땅을 치며 통곡을 하며 주님께 통회 자복을 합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사람마다 눈물의 포인트가 다르구나. 사람마다 은혜의 포인트가 다른 거예요. 오늘 함께 예배를 해도 또 함께 말씀을 나눠도 어떤 분은 이 대목에 은혜가 되는 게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이 대목에서 눈시울이 붉어지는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눈물의 포인트가 다르고 은혜의 포인트가 다 제각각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은혜의 포인트가 다르고 눈물의 포인트는 다르지만 은혜 받는 사람, 은혜 때문에 눈시울이 붉어지는 사람, 큰 깨달음과 감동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간절함이 있는 그 사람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것도 하나님께는 감사하고 기특한 거예요. 근데 그보다 감사함과 기특함을 뛰어넘는 다이돌핀이 나오는 그러한 신령한 예배, 은혜로운 예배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순절 셋째 주, 특별히 3.1절 기념 예배로 하나님께 모였습니다. 1919년 3월 1일 이 3월 1일을 기점으로 조선 팔도의 수백만 명의 우리 동포, 우리 결의 또 믿음의 선조들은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태극기를 들고 낮에는 태극기를 들고 또 밤에는 각 고을마다 봉화를 지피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당시 일본 헌병대의 기록을 봤더니 1919년 1년 동안요, 3.1운동 때문에 수감된, 구속된 수감인의 숫자가 19,250명이래요. 그러니까 약 2만 명의 사람들이, 조선인들이 수감되고 고문당하고 그런 어려운 고통을 당했어요. 그 중에 3,426명이 우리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전체 수감자 중에 약 17.6%가 우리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그 당시 조선인들 중에 약 1.5%가 신앙인이었던 것을 감안하면은 실로 어마어마한 교회와 어마어마한 성도들이 3.1 만세운동에 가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성 수감자 471명 중에 기가 막혀요. 306명이 우리 여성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우리 여자 권사님들, 집사님들, 여선교회 시작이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3.1운동이 끝나고 교회 조사를 해봤더니 88개 교회와 2만 2천 명의 성도가 줄었어요. 3.1운동을 겪고 났는데 한국 교회는 88개의 교회가 사라졌고 2만 2천 명의 성도가 줄었습니다. 그만큼 3.1운동의 후폭풍, 핍박과 박해는 굉장했던 거예요. 특히 경기도 화성에 있는 제암리교회에서는 일제가 교회 다니는 성도들을 교회 안에 가둬놓고 불을 지르고 사격을 실시하는 그런 만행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8개 교회가 사라졌다면 그 당시 20만이 안 되는 성도들 가운데 2만이 넘는 성도 수가 줄었다면 굉장한 핍박과 박해와 후폭풍이 있었음이 당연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의 성도들은 왜 한 손에는 태극기를 들고 왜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목이 터지라고 부르짖고 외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외쳤던 걸까요? 그들이 정말로 간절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1940년 철원제일교회를 담임하셨던 강종근 목사님께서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이 되셨습니다. 독립운동했던 이들, 3.1 만세운동했던 이들, 신사참배 반대했던 이들 중에 악질 중에 악질, 일제의 표현대로 말하면 소위 악질들 중에 악질들만 모여서 서대문 형무소에 이감했던 거예요. 따로 그들만 관리했던 거예요. 그래서 유관순 열사 같은 분들도 서대문 형무소에서 소천당하셨잖아요. 강종근 목사님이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된다는 소식이 퍼지면 철원제일교회 성도들 그리고 철원에 있는 많은 주민들이 동요할 것을 고려해서 일제는 새벽 미명에 아무도 모르게 강종근 목사님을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반말은 쥐가 듣고 낱말은 새가 듣는 말이 있는 거잖아요. 강종근 목사님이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되신다는 얘기가 퍼지게 되었어요. 새벽 강종근 목사님을 태운 화물열차가 출발하려고 하기 전에 철원제일교회 성도들이 강종근 목사님이 탄 화물열차 주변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 힘내세요. 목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우리 꼭 다시 만나요. 오늘 박순 권사님이 우리나라에서 참된 종의 모범이 되라고 저한테 기도를 해주셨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삯꾼 되지 않고 정말 십자가로 밥술 뜨는 목사가 아니라 십자가를 증거하는 작은 종 될 수 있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화물칸에 앉아서 그동안의 고문과 치조로 지쳐있던 강종근 목사님이 갑자기 새벽 미명에 철원제일교회 아무개 장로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교회에 사랑하는 아무개 권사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무개 장로님이 여기 오셨네? 보이진 않으니까요. 화물칸에서 아무개 권사님도 오셨네? 아무개 집사님도 오셨네? 지치고 지친 아프고 아픈 강종근 권사님이 간신히 벽을 짚고 일어나셔서 화물칸 작은 창에다가 오른손 주먹을 쥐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곳에 모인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보시라고. 그리고 작은 소리로 힘있게 찬양하셨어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훈계로서 인도하고 도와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람에. 기운이 없고 힘이 없어서 강정근 목사님은 짧게 읊조리셨고, 강정근 목사님의 작은 읊조림을 들은 철원제일교회 성도들은 함께 떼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셔서 1년이 채 되지 않아서 강종근 목사님께서는 소천하시게 됐습니다. 마지막 소천하시기 전에 사모님이신 윤희성 사모님의 손을 붙잡고 강정근 목사님께서 마지막에 남기셨던 유지는 주님을 따라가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나는 기쁩니다. 서대문 형무소에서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옥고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고됐으면 그 젊은 목사님이 소천하시는데 마지막으로 남기셨던 말씀은 주님을 따라가게 돼서 나는 기쁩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그 유지를 들은 윤희성 사모님께서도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으시고 아현동에 있는 신성감리교회를 개척하시고 그 교회를 건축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은 강종근 목사님의 간절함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분의 유지를 받은 윤희성 사모님의 간절함은 또 무엇이었을까요? 1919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일제의 탄압과 박해 속에서도 수많은 교회가 사라지고 22,000명이 넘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나는 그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손에는 태극기를 들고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목이 터져라고 외쳤던 사랑하는 믿음의 선조들의 간절함은 또한 무엇이었을까요? 1879년 일본 오키나와에 있던 류큐 왕국, 원래 오키나와는 일본 영토가 아니라 류큐 왕국 소속이었습니다. 이 류큐 왕국과 조선은 비슷한 시기에 일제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1945년 일제가 무조건 항복을 외치고 이제는 전후 처리를 논의할 때 기가 막히죠. 포츠담, 알타, 카이로 이런 회담을 할 때마다 그 어떤 서구 열강들도 조선이 독립하는 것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그런 나라들은 없었어요. 조선은 당연히 독립이 보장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어떤 나라도 오키나와에 있던 류큐 왕국을 독립시켜야 된다, 해방해야 된다, 그들에게 광복을 줘야 된다고 외치는, 주장하는 나라는 하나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30여 년의 시간 동안 류크 왕국은 아무런 간절함, 아무런 외침, 아무런 몸부림이 없었지만 조선에서는요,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목숨을 걸고 피를 뿌리고 눈물을 뿌리며 간절함을 가지고 그들은 기도하고 살아내고 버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번영, 이토록 아름답고 이토록 편한, 이토록 행복한 예배를 드리면서 엔돌핀이 아니라 다이돌핀을 기대하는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연유는요, 너무나 간절함을 가지고 내 목숨을 다해, 내 모든 것들을 다해 눈물로 피를 뿌리며 기도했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토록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대로 우리가 류크 왕국처럼 지금 우리가 간절함이 없다면요, 지금 우리가 전심이 아니라면요, 우리 자녀들, 자손들이 이토록 평화와 번영을 누릴 일은 만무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순절 특별 기도에 함께 오셔서 다시 한번 간절함으로 불을 지피시고 진심을 뛰어넘는 전심을 가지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으시고, 우리가 간절할 때, 우리가 전심일 때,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만 온전히 바라볼 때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하나의 밀알이 되고자 우리가 결심할 때에 우리의 눈물 때문에, 우리의 헌신 때문에, 우리의 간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손들도 번영과 평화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축복의 자리에, 축복의 시간에, 그러나 하나의 밀알이 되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영혼을 초대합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선조들 되시길, 믿음의 조상들 되시길, 믿음의 부모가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